여기는 전북 익산시 어양동에 위치한 안녕하세요 정통 바베큐 구이 전문점입니다. 상호가 참 재밌죠? 처음에 저도 안녕하세요라길래 저한테 인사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상호 자체가 안녕하세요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참 캐릭터 있는 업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본에 이곳에서는 그 전에 이렇게 정자형 바베큐 구이기를 이번에 철거를 하고 유니콘 참숯 직화 훈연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설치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오리 바베큐, 오리 뭐 연지 문제랄지 오리 로스, 오리 주물럭이 있고 바베큐 삼겹살 200g에 13,000원, 바베큐 목살, 그 다음에 바베큐 등갈비도 있습니다. 바베큐 등갈비, 생삼겹살, 목살 이렇게 해가지고 단체 모임 등을 하고 있는 이렇게 그래가지고 또 여름에는 이렇게 뭐 산야초 한방, 백숙 삼계탕, 능이버섯을 들어간 이런 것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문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익산시 어양동에 위치한 이렇게 안녕하세요에서는 이렇게 주방이 오픈되어 있고 지금 안에 내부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또 다양한 메뉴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유니콘 참숯 직화 훈연 초벌기를 놓고 바베큐 삼겹살을 전문적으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콩나물 돌솥밥, 시래기 돌솥밥, 무 돌솥밥 이렇게 여기 익산시는 그 전부터 이렇게 전통 음식으로 상당히 유명세를 타고 있는 익산시 어양동에 있는 대표 맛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안녕하세요에서는 근본에 이렇게 해서 바베큐 삼겹살, 바베큐 목살, 그 다음에 바베큐 등갈비 이런 것들을 한번 주력 메뉴로 한번 시도를 해보고자 근본에 유니콘 시스템과 MOU를 체결하고 유니콘 참숯 직화 훈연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설치를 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한쪽에는 이렇게 또 어린이 놀이방 시설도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 쪽에 이렇게 주방이 돼 있고 주방 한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한 케이스입니다. 자, 주방 한쪽에 이렇게 하고 주방 그 뒷면 쪽 배식다에 있는 쪽을 벽을 타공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주방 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상부로 이렇게 지금 시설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것은 지금 유니콘 참숯 직화 훈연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 사이즈가 1480이고 폭이 700, 석쇠 상판 높이가 900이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부스 높이가 한 2500 정도. 그래서 상부로 배기덕트까지 이렇게 연결을 하려면은 최소 2700에서 800까지 높이가 나와야 되고, 가로폭은 1500, 세로는 700 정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어야 이렇게 시설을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뒤에 가대기를 다려놔 가지고 이렇게 조립식으로 앵글식으로 되어 있는 뒤쪽 주방에다가 이렇게 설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니콘 특대 부스 후드형 같은 2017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직화 초벌과 훈연 초벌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유니콘 석쇠 사이즈가 480에 365입니다. 480에 365고 이것은 지금 윗면에다가 280 겹석쇠를 올려놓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겹석쇠를 쓰기 위해서는 480에 365 이런 스댄 봉석쇠를 하부 거치대로 이렇게 해놔야만이 위에서 자유롭게 양면 겹석쇠를 이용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양쪽에 1929, 1929, 그 480에 365 사이즈 1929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은 2017년 신제품으로 출시된 레드 거치대입니다. 480에 365 레드 거치대가 있어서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네들이 높낮이를 더 낮게 할 수도 있고 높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 280각 겹석쇠를 이렇게 지금 올려놨습니다만은 280각이나 380각, 뭐 320각, 350각 이렇게 석쇠를 올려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특히나 생선구이집이나 꼬치구이집에서 이러한 거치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면 안쪽에 봉이 돼 있죠. 이러한 거치대를 이용해서 석쇠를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꼬치구이집이나 이러한 생선구이집에서도 요즘에 굉장히 주목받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거치대를 이번에 출시한 이유는 높낮이를 자기네 업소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낮게 더 이걸 치우면 더 석쇠의 높이가 낮아지겠죠. 그래서 석쇠의 높이를 자기네들이 원하는 사양대로 이렇게 되니까 이게 한 80mm 정도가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80mm 정도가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해서 훈연 초벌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은근히 해서 뭐 생선구이도 할 수도 있고 꼬치구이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왕갈비나 양념갈비 같은 경우를 1구에서 직화 초벌을 한 다음에 이쪽 2구로 옮겨서 훈연 초벌을 지속적으로 해주면서 연기를 듬뿍 익혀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은 2017년 신상으로 출시된 레드 커버입니다. 이러한 사각 법랑 처리된 이러한 레드 커버를 예를 들자면 이렇게 덮어가지고 훈연 초벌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바베큐, 통삼겹 바베큐나 이런 것을 통목살, 통삼겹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캠핑장에 가면은 커버가 있어가지고 원형 그 바베큐 구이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해서 훈연 초벌, 바베큐, 통삼겹 바베큐나 또 뭐 등갈비 같은 경우를 훈연을 듬뿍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상부에 이렇게 레드 커버가 있고 한쪽에는 레드 거치대가 있습니다. 거치대가 있고 거치대 안으로도 이 레드 커버가 들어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19, 2구 2017년 신상으로 출시된 이러한 레드 커버와 레드 거치대를 적절하게 활용함으로써 자기네들이 원하는 사양대로 직화초벌도 할 수도 있고 훈연초벌도 할 수도 있고 뭐 꼬치구이랄지 생선구이랄지 여러가지 다목적 업소 상황에 맞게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니콘 이러한 그 부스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이 부스 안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유니콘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니콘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안쪽에 예를 들자면 LED 형광등이 LED 등이 안쪽에 내장이 돼 있어서 상당히 이렇게 밝은 상태로 초벌하기가 아주 편하게 돼 있고, 하부로 가면은 이렇게 송풍 시스템 온오프 스위치가 1대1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불 조절이 가장 자유롭다는 겁니다. 불 조절이 편하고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유니콘 참숯 직화 훈연 초벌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상부로 이렇게 돼서 삼면이 강화유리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투명창으로 보이죠. 투명창으로 바라보면서 작업 환경을 높이기 때문에 작업하시는 분이 홀이랄지 이러한 상황을 주시하면서 작업할 수 있다는 아주 그러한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니콘 참숯 직화 훈연 초벌기 같은 경우는 1구는 지금은 직화 초벌을 하고 2구 쪽에서는 훈연 초벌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그 초벌함 사이즈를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대로, 물론 나는 직화 초벌만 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또 직화 초벌기만 두 대를 놔줍니다. 근데 저희가 해보니까 1구에서는 직화 초벌을 하고 2구에서는 훈연 초벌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아주 다목적으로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내가 직화초벌과 훈연초벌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7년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유니콘 시스템에서는 그동안에 많은 업소들과 MOU를 체결하고 이러한 직화초벌기를 많이 설치해준 경험을 바탕으로 2017년도에는 보다 좀 퀄리티가 높은 사용하기 편하고 뭔가 좀 업소 상황에 맞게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 개발에 주력하고자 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대한민국 대표 초벌기로 거듭나고 있는 유니콘 초벌기의 신상이 다품종으로 이게 1구형, 2구형, 3구형, 5구형, 이렇게 6구형, 이제 19형까지. 담양의 승일식당 같은 경우는 지금 19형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이러한 식으로 해서 자꾸 커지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이제 업소 규모에 맞게 작은 데에서는 1구형만 써도 되고, 이제 보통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업소 상황에 맞게 또 3구형도 나가고, 근본에 제주시 1도 2동, 제주시 1도 2동에 나가는 맛인이라는 그러한 그랜드 오프닝하는 제주도 직화구이 전문점이 있는데, 거기는 이번에 3구형이 저희가 또 신제품으로 출시해서 다음 주에 설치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2구형, 3구형, 또 3구형이 요즘에는 또 2017년도 들어서는 뭔가 3구형으로 해서 1, 2, 1, 2구는 직화초벌을 하고 3구에서는 훈연초벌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많이 또 추세가 바뀌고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간에 2017년도 여러 가지로 난세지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난세지절에 이러한 뭔가 자기만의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대박 맛집의 비밀병기로 뭔가 승부수를 띄워야 출사표를 낼 수가 있지 않나 그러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2016년도 하반기 이후에는 갈비, 양념갈비나 양념 닭갈비, 이러한 양념류를 이용한 그러한 메뉴들이 급격하게 새로운 판도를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 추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념 닭갈비나 대왕갈비, 수제갈비, 이러한 명품갈비 등을 하기에는 이러한 유니콘 참숯 훈연 초벌기가 아주 요즘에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초벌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유니콘 시스템에서 근본에 2017년도 신상으로 출시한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